일단 그 오늘 할 내용은, 예?
네.
거기 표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subliminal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subliminal이란 게 이제 그 우리말로 해석하면 잠재의식, 무의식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할 요 부분은 어, 특히 그 어떤 뭐 테크닉, 우리가 흔히 뭐 기술, 뭐 테크닉, 스킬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것과 연관된 내용이다 보니까 예, 좀 더 열심히 좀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일종의 그 테크닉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근데 오늘 내용이 좀 어려울 거예요.
네.
약간 용어도 좀 생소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래도 하여튼 그거를 잘 들어보시고 이해만 잘 하시면, 예, 그래서 적시적소에 잘 쓰기만 하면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그 About Woman 때 얘기했지만 여자는 좀 우뇌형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좌뇌형이라고.
우네요.
어, 우뇌형이다 보니까 이 subliminal 이게 더 잘 먹힌다는 거예요. 남자보다 더. 잠재의식, 무의식을 공략하는 거기 때문에.
서브 리미널.
Liminal. 그게 이제 우리말로 바꾸면 뭐 잠재의식, 무의식 그런 뜻이에요.
예.
음. 그래서 표지를 넘기시고, 그죠? 근데 그, 아니야, 이미 넘겼네. 예. 그 첫 페이지에 있는 거는 좀 사실 어떻게 보면 subliminal하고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내용이에요. 없는 내용인데 일단 그 몸풀기, 워밍업 차원에서 그냥 간단하게 몸 풀, 그 몸 풀어봅시다 그런 의미로 칭찬에 대해서 좀, 그죠? 어, 뭐 남자고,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뭐 칭찬해주면 좋아하지 뭐 화낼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칭찬을 하는 것도 가장 그 식상한 칭찬 중에, 칭찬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네.
남자가 여자 칭찬할 때 가장 식상한 칭찬.
뭐 몸매가 좋으시네요.
음. 뭐 이쁘시네요.
예쁘시네요.
제일 흔하디 흔한 게 이제 어 이쁘세요. 이쁘다는 얘기 자주 들으시죠? 뭐 아니면 뭐 누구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어요? 어 너무 예쁘세요. 뭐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니면은 뭐 어 피부가 되게 좋으세요. 뭐 예? 어 뭐 따로 관리 받으세요? 뭐 이런 류의 것들. 그래서 그거의 공통점은 뭐예요? 얼굴이 예쁘다, 피부가 좋다, 뭐 몸매가 예쁘다. 공통점은 어, 어느 부분을 칭찬하는 거다 그 여자의?
식상하게 많이 들었던 외모, 눈에 보이는.
어, 어.
예.
그러니까 이거 좀 식상해. 근데 우리 남자 입장에서는 칭찬할 때 그게 제일 편하죠. 눈에 보이니까.
쉽게.
내가 뭐 장님도 아니고 딱 보면은 어유 피부 좋네, 어 이쁘네, 보면 알 수 있는 거니까. 그 칭찬하기가 되게 쉽고 만만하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좀 뭔가 임팩트가 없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쁜 여자한테 이쁘다 그러면은 뭐 그 여자가 뭐 이쁘다는 얘기를 나한테만 들었겠어? 평생 지겹게 들었을 텐데. 그래서 칭찬에도 일종의 좀 테크닉이 필요하다.
네.
네? 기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그 패턴을 아예 그냥 외워버리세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여자 칭찬하고 싶을 때는 그 패턴 그대로 하세요. 그냥 딱딱 외워갖고. 예?
네.
그래서 자, 그 문구 패턴을 아예 외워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 한 세 가지만 예를 들어봤는데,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는 여자가 있다고 칩시다. 단발머리. 단발머리가 어떤 머리인지 아시죠? 짧은 머리.
네.
완전 쇼카트는 아니고 단발, 그냥 말 그대로 짧을 단자, 짧은 머리. 이런 단발머리를 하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친구처럼 어 너무 이뻐 보여. 그래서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 그러면은 뭐 어, 단발머리가 참 잘 어울리세요. 뭐 보통 이렇게 하는데 그 패턴을 외우라고 그랬잖아요. 원래 단발머리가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미라 씨는 너무 잘 어울려요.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뭐 이 문구를 외우세요. 그래서 밑줄을 쳐보세요.
음.
여기서 그 핵, 칭찬의 핵심 포인트는 어느 부분이다?
핵심 포인트는 쉽지 않은데,
땡. 아니 물론 맞아. 그것도 포인트 맞아.
아, 얼굴이 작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죠. 요게 사실은 정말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죠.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근데 맞아. 얼굴이 큰 사람은 단발머리가 잘 안 어울려요.
음.
얼굴이 크면 일단 작아야 돼. 얼굴이 잘 어울리려면. 그래서 이거 혼잣말하는 말투로, 혼잣말하듯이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이렇게. 왜 특히 혼잣말 하듯이 칭찬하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정성이 느껴지죠.
아,
내가 진심으로 하는 칭찬이구나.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이 말투나 여러 가지 이런 게 좀 진지하죠. 혼자 정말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 남자가 생각하면서 말을 하는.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느껴진다는 게 느껴지잖아요.
음.
두 번째 이유. 어, 첫 번째 이유와 좀 비슷한데, 뭐랄까, 그러니까 칭찬하면서 너무 저자세라는 느낌은 아니잖아.
네.
그 여자의 가치를 막 올려주고 칭찬을 함으로써 나의 가치가 떨어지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잖아.
네.
내가 약간 상, 그 여자가 하, 이런 느낌이야. 내가 인정해주는 듯한, 내가 그 여자를 인정해주고 싶은, 인정해주는 듯한. 그 여자들이 갖고 있는 기본 심리가 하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남자도 마찬가지야.
네.
이 남자는 특히 아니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런데 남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 욕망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거는 뭐 저도 그렇고 아마 본인도 마찬가지일 거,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특히 여자들이 칭찬을 해주면 그렇게 좋아해요. 칭찬에 약해. 특히 남자보다 칭찬받으면 더 좋아하는 게 여자죠. 근데 이번엔 머리가 단발머리가 아니라 포니테일 스타일의 여자야. 근데 이거 너무 잘 어울려. 그럼 똑같아. 원래 포니테일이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어우, 넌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근데 단발머리도 그렇고 포니테일도 그렇고 일단 잘 어울리려면 얼굴이 크면 안 돼. 얼굴이 작은 사람이 잘 어울려요, 이게. 응? 아셨죠?
네, 예,
그래서 외워라, 패턴을. 원래 뭐뭐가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너는 너무 잘 어울린다. 뭐뭐해서 그런가? 이렇게. 진정성이 느껴지고 내가 너무 저자세 그런 거예요. 그래서 칭찬을 할 땐 두 가지 명심할 게, 하나는 진정성을 갖고 진심으로 그렇게 느꼈을 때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막연하게 이쁘다 뭐하다 막연하게 하면은 별로 안 믿겨져, 그 말이. 구체적으로 찝어서 얘기를 해줘야 돼. 구체적으로. 칭찬의 근거를 말해주라는 거죠. 두 번째, 스키니진이 잘 어울려. 그럼 또 그래. 아, 원래 웬만해서 스키니진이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미라 씨는 참 잘 어울리네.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 실제 그래. 이게 다리 짧고 허벅지 굵고 절구통 같은 여자가 입으면 참 꼴불견이야. 바지가 막 터질라고 그래. 그죠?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패턴 문구를 외우세요. 그냥.
네,
뭐뭐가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넌 잘 어울린다. 뭐뭐해서 그런가? 이렇게. 그럼 잠깐 즉흥적으로 연습 딱 하나만 해봅시다.
네, 네,
어떤 여자가 이렇게 손목시계를 하나 차고 있어.
네.
근데 내가 그 여자랑 대화하다가 우연히 이렇게 봤어. 근데 손목시계가 어, 너무 잘 어울려. 내가 느꼈을 때. 어떻게 칭찬하시겠어요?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 어, 근데 미라씨, 어, 그 손목시계 어디서 사셨어요? 예, 이거요? 예. 아, 이거 그냥 백화점 갔다 산 건데. 왜요? 이상해요? 아니요, 그 반대예요. 원래 그 이 사각형 프레임, 그 사각형 프레임의 손목시계가 웬만해서 어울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리셔서 손목 라인이 예쁘셔서 그런가? 이렇게.
아,
이 손목 라인이 이쁜 사람 잘 어울리거든. 원래 원형보다 이 사각 프레임의 사각형 손목시계가 웬만해서 어울리기가 쉽지 않아.
그래요.
그 손목 라인이 이뻐야 돼요. 손목이 가늘면서. 그리고 아까 참고로 한 가지, 그 아까 뭐 스키니진 얘기했는데 그거는 참고로 그 이제 약간 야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이제 모텔 같은 데 가서 <laughs> 그런 게 하나지. 여자 옷을 벗기잖아. 근데 가끔가다 그런 케이스 있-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여자의 옷이 디자인이 독특해가지고 이걸 못 벗기는 거야. 그럼 거기서 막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렇게 막 헤매고 있으면 여자가 이제 짜증을 내죠. 아, 됐어. 아, 나중에 그만해. 나 할 맛 다 떨어졌어. 이런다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키니진이 이게 벗길 때 그 여자 뭐 이렇게 허리띠를 풀고 바지 그 단추를 풀고 자꾸 내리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벗기면 잘 안 벗겨져요. 옷이. 왜? 스키니진이 몸에 딱 달라붙게 돼 있잖아. 다리에 딱 달라붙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이게 되게 힘들어 벗기기가. 말이 나온 김에 그냥 참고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자 스키니진 입고 있다 그랬을 때는 그 밑에 있잖아. 밑에 발목 부분, 거기 바지 발목 그 밑에 단을 잡고 한 번 이렇게 쫙 당겨야 이게 한 번에 쫙 벗겨져.
네.
그렇게 벗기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래서 칭찬의 기본 패턴은 이렇게 하시고요. 예?
예.
음. 그리고 key sentence가 아니죠. 이건 키인데 그 밑에 그 다음에 칭찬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근데 사실은 이거, 이거 있잖아요. 뭐 단발머리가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뭐 잘 어울리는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뭐 이런 거. 그리고 좀 전에 우리 같이 연습했던 손목, 그것도 공통점이 뭐예요? 그것도 사실은 어떤 부분을 칭찬해 준 거예요.
몸의 일부.
어, 그것도 그 여자 외모지, 외모.
음, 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근데 사실은 그 특히 이쁜 여자 스페셜 타입 중에서도 아주 이쁜 애들, 걔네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외모보다는 사실은 좀 다른 쪽으로 칭찬을 해줘야 더 효과가 큽니다. 그 다른 쪽이란 건 그 여자가 뭔가 내가 이거 잘하고 싶어, 잘하고 싶은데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생각만큼 잘 안 돼 이게.
네. 음,
마음은 막 잘하고 싶은데 그런 걸 칭찬해줘야 효과가 크다는 거지.
네.
특히 스페셜 타입 중에서도 예쁜 애들은.
네.
어? 그럼 내가 하나 또 문제를 내겠습니다.
예.
<laughs> 여기 써있죠?
예.
그녀가 잘하는 거 하지 말고 잘하고 싶어하는 걸 칭찬해라. 김연아 보고, 김연아 보고 칭찬한다.
예.
어우, 스케이트 너무 잘 타세요. 어우, 왜 이렇게 잘 타요? 그러면 김연아가 겉으로야 뭐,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이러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내가 이 새끼야 그 소리 지겹게 들었다 내가. 어? 나도 나 잘 타는 거 알고 있어. 그게 뭐 어쩌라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우리 김연아 씨가 가정을 해보자.
네.
김연아 씨가 피겨 스케이트 선, 스케이트로 그 선수 생활하다 이제 싫증이 난 거야. 돈도 벌 만큼 이미 벌었고 이제 나이도 먹어갖고 몸도 안 따라줘.
네.
은퇴를 딱 선언하고, 그래서 앞으로 뭐 하고 살 건가 하고 봤더니 이 여자가 갑자기 뚱딴, 뚱딴지, 뚱딴, <laughs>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오늘. 생뚱맞게 피아니스트가 되겠다.
음,
자기가 피아니스트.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피아니스트한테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줘가면서 개인 레슨을 받고 있어 지금. 근데 이제 시작한 지 한 석 달 됐는데 생각한 것만큼 실력이 안 늘어. 그래서 막 속상해하면서 어느 날 나한테 얘기를 해. 아, 오빠, 난 피아니스트로서 재능이 없나 봐. 아니 왜? 얼마 연습 잘하고 있잖아. 왜?
아무리 하루에 이십사 시간 연습을 하고 죽어라 해도 실력이 안 늘어. 속상해 죽겠어. 그럼 이 여자가 잘하고 싶은 건 뭐예요?
피아노.
어, 근데 잘 안 되잖아. 아무리 연습을 해도.
네.
어떻게 칭찬해 주시겠어요? 야, 너 뭐 그런 거 갖고 걱정해 마. 넌 잘할 수 있어. 그랬더니 아, 오빠 아니야. 나 힘들어. 나 재능이 없나 봐. 내가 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오빠는? 그러면 이렇게 그때 야, 네가 잘 모르는구나. 네가 임마 잘 모르는가 본데 실제로도 보면 세계적인 유명 그 피아니스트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 그게 뭔지 아냐? 그건 뭔데? 뭐 음악적 감각이 뛰어난 거 아니야? 야, 그건 당연한 거고. 그 사람들이 손가락 너 혼자 손 본 적 있어? 손 못 봤는데? 그 사람들 보면 다 그런 건 아닌데 내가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그 사람들이 손가락이 일단 길고 가늘어. 그게 뭘 얘기하겠어요? 그게 건반을 칠 때 손가락이 길고 가늘다 보니까 이게 딱 벌렸을 때 다리로 치면 보폭이 더 넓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반음부터 시작해서 온음까지 해서 모든 거를 이게 순발력 이렇게 빨리빨리 바꿔줄 수 있다는 거야. 손가락이 가늘고 길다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도 그 초등학교 때 보면 손가락 가, 우리 반에도 있었어. 여자애. 손가락이 굉장히 길어. 그리고 가늘어. 이런 애들 보면 우리 선생님, 특히 음악 선생님이 꼭 그 얘기했다. 야, 너 피아노 한번 쳐보지 않을래? 너 본격적으로 한번 피아노 배워보지 않을래? 그런 식으로 많이 꼬셨다고 애들을. 그 봐봐, 연아야. 너, 너, 너 손 줘봐. 너 손가락, 이거 봐. 똑같네. 너도 굉장히 길고 가늘어, 손가락이. 그러니까 오빠가 봤을 때는 네가 아직은 지금 너 석 달밖에 더 됐냐? 근데 뭐 뭘 벌써부터 그렇게 어? 풀이 죽어서 그래. 네가 아직 적응 기간이 필요한 거야. 너 피겨 스케이팅 처음 배울 때를 생각해봐. 넌 내가 봤을 때 손가락이 일단 가늘고 굉장히 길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 너 오빠 말 못 믿겠으면 인터넷 한번 뒤져봐. 유명한 피아니스트들 보면 다 가늘고 길어, 손가락이. 그렇게 해서 칭찬. 그래서 잘하는 거 보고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그게 뭐 칭찬이야. 잘하고 싶어 죽겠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는 거, 그런 걸 넌 할 수 있다, 넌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지. 근데 그걸 구체적인 근거로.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뭐 뭐뭐해서 그런가 혼잣말하듯이 그거랑 이거랑 공통점이 하나 있죠. 칭찬을 할 때는 구체적인 근거를 대라. 그래야 진정성이 느껴지기 때문에.